그쵸, 한 실버 나올 듯. 세 명이지만. <laughs>
점프하면서? <laughs> 왜, 아, 여기다. 여기로 올라가야 되네. 잘못 올라가.
아, 이 옆, 이 옆에.
저기요.
오!
안 던져!
오!
레오님! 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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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버.
어, 아. 구독과 좋아요 제발요.
유인책이랑 이런 걸로 안 샀네.
아, 뭐 그런 거 뭐 필요 있겠습니까? 우리는 그냥 막 총으로 그냥 다 갈겨버린 거지.
아, 아, 그래도 필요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일단은. 예.
어, 안, 안 하면 되게 어려워요.
너가 다 죽이면 되잖아.
한번 버렸죠. <laughs>
근데 뭐 자꾸 해요. <laughs>
그 정도 뭐 되잖아, 슈슈기.
아마도 레오님보단 조금은 잘할 수도 있는데 진짜 조금은.
아, 나보다 조금은 잘할 수 있다고? 어허, 그런 발언은 좀 위험한 발언인데요.
<laughs>
<laughs>
설치. 도망쳐.
도망쳐.
가자.
저 과연 몇 초 만에 깰 수 있을 것인가?
오 트? 일 트? 일 트? 어머나! 아, 들어가.
야, 애들 애, 아파.
에이.
조심해야 돼. 계속 쏴야 돼.
아이고.
어, 누구야? <laughs> 잘 쏜다.
어, 쏜다, 쏜다, 쏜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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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뭐라?
누구예요? 진짜.
내가 잘못 던졌어. 내가 잘못 던졌어. 모르고. 어, 내 앞에, 내 앞에 좀, 좀, 내 앞에 좀 막지. 아, 내 앞에 좀 막지.
아, 우, 어.
그만!
아니, 내 앞에 좀 막지, 말, 막지 말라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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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랬다, 저랬다.
어.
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.
아, 근데, 근데 우리가 안 달아서 다행이다. 우리가 안 달아서 다행이야.
아, 이게 잘못 던졌다, 자꾸.
레오님, 레오님 때문에 저
아니야, 나 요번에 폭탄 잘 던져가지고 애들 다 죽었잖아.
아, 이,
밀려서 죽을 뻔했다고요, 밀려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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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
<laughs>
<laughs> 이게 안 들어간다, 자.
어. 야, 야.
여기서.
그만 던져, 그만!
어, 어, 뭐야, 뭐야, 앞에.
<laughs>
팀원이 던진 거면 자신한테는 피해 안 들어와요.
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나 던지고 왔어. 어, 잡았음.
왜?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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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왜 그래?
안, 안 돼, 우리한테 피가 안 들어가서 좀 다행이야.
왜 아무도 폭탄 설치 안 해?
<laughs>
음.
아, 개노답, 개노답 뭐라고요? 개노답 삼형제라고?
삼형제. <laughs> 여기 숨어, 여기 숨어. <laughs>
이거 폭탄 그거 될게.
다 붙였나? 어, 어, 다, 다 했다.
어, 제가 할까요?
어, 해. 너가 해.
폭탄, 폭파.
너한테 있어?
어, 잠깐만요, 오세요.
너한테 없을까?
난,
어, 있네. 아, 니한테도 있구나.
다 있어요, 다.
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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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가.
어. 예, 예술품이라 가지고 그냥 그거 하면 됩니다. 고열로.
고열 폭탄.
그림 잘라요?
아, 그림 자르시면 돼요. 안에 있는 거.
아, 이거 이 분 안에 터는 거 빡세.
아, 다 털 수 있습니다. 예술품은 다 털 수 있어요.
오케이.
아, 예수풀만 털어요? 아, 예술,
음, 예술품만 털면 돼.
예수풀은 쉬운 거예요?
음.
어떻게 잘라요?
E 눌러서 S하고 이렇게 누르면 돼.
아니, 안 되는데?
와, 눌러지노? 갑자기. 아, 됐다. 돼.
이제 된다.
충분히 다 털 수 있어, 일단.
오케이, 열렸다. 오케이. 잘라. 그림 잘라. 아, 난 그림 자르는 거 잘하지.
패스처럼 그 빠르게 자르기가 안 되네.
음, 안 돼, 이거는.
패스비어스 두 개는 털었다, 패스비어스.
똑같아.
오케이. 두 개 챙겼어요? 두 개 챙겼고, 이, 이런 거는 안 되잖아.
그,
아, 벽에 있는 건 안 돼요.
그 조그만한 금고도 털게요.
음, 털어도 돼. 시간 남았으니까 한 이십 초에 나가시죠. 이거 하고.
예, 그러시죠.
금고 털고.
아, 나 공, 공갈 나왔어.
예스 털었어요?
오케이. 금고, 금고 두, 어.
사십 초면 뭐.
오케이, 좋아. 두둑한 거.
이십 초, 이십 초나 십 초? 그때 나가시죠.
우리 맨날 이십 초에 나가자고 하면서 이십 초에 안 나가잖아. <laughs>
<laughs>
아, 하나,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
금고 여러 개 다 털어 그냥. 어우, 너무 달달해.
십 초 되면 나와, 속속아.
오케이. 한 개만 더.
냠냠.
그만, 이제 아프면 돼. 가스 나오면.
예.
나 아까 누구 때문에 폭탄 맞아서 죽을 뻔했는데.
오케이.
빨리 나가야 돼.
멈춰. 멈춰. 빨리 가. 빨리, 빨리, 빨리 가.
이거 해야 돼요? 안 해도 되는데?
어, 해야 돼.
해야 돼요? 안 뜨길래.
오케이.
여, 여 일억 그거 하고 있어서.
하나.
하나, 어, 어, 아, 하나, 둘, 셋.
됐어.
오케이, 좋아.
레오님 먼저 가세요.
오케이, nice. 점프. 어, 잘 털었다.
끝?
빨리 타십시오. 일로. 어, 왜 올라가? 빨리 타.
오케이, nice 투척. 야, 투척이.
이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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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, 와, 돈이 꽤 많이 깎이네. 카지노 습격은.
원래 이거 좀 깎인다. 맞으면 깎이는 거다. 애들 봐라. 바보 되지. 모른다.
어, 모르네.
이죠, 뭐하노?
애들 바보라서 몰라.
근데 오른쪽 애는 아는 것 같은데?
아니, 모른다. 이거 일로 가면 애들 헬기가 안 따라와서 모른다. 고. 아, 왜 일로 가는 거야, 자꾸. <laughs> 고.
오케이, 고고싱.
이거라도 지킵시다. 갑시다. 고.
아까 전에 누가 차에 탔는데 누가 맞았?
호구, 제가 개트롤이, 저 개트롤까지는 아닙니다. 예.
<laughs>
그쵸, 한 실버 나올 듯. 세 명이지만. <laughs>
점프하면서. <laughs> 왜, 아, 여기다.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? 잘못 올라가.
아, 이 옆, 이 옆에.
저기요.
오!
안덕이요!
오!
레오님! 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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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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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려났어. 밀려났, 아, 밀려났어. 아, 참.
옥상으로 다시 할까요?
그러시죠. 아,
엔터.
엔터.
계속하기. 폭탄이 잘못 던져지는데 자꾸?
아파. 레오님 빠져요.
어, 나 폭탄 두 개 던졌어. 오케이, 좋았어.
왜 이리 레오님이 내 앞을 자꾸 가로막는다. <laughs> 폭탄 던지는 거면
내, 내 폭탄 내가,
뭐 왼쪽이 나한테. 아니요?
여, 여기, 어, 뭐야.
어?
어, 이거에 우리 죽네?
아, 제가 죽었나요 혹시?
둘 다 죽었어.
어.
<laughs>
이거, 아, 폭탄에 우리가 죽네?
둘 다 죽었어.
이게 들어가나 수류탄을?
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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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이 것이
아! 두건 삽시다 그냥.
아
너무 빡세가지고.
<laughs>
주건해 그냥. 아, 몰라. 주건해.
그러시죠. 퇴근하시죠.
와, 이거 이 단계를 내릴라 할까?
개빡세 이거. 안돼 안돼.
와, 너무 빡세다.
어우,
난 아까 전에 그거 불러놨었는데.
비질란테?
예.
비질란테 타도 되는데 길 따라가야 돼서 그건. 나이스.
오프레스는 참 힘들다 운전하기. 원은.
오프레스 원은 힘들어요?
음, 힘들어.
근데 원 왜 타요? 투 있는데.
파괴해서 못 불렀어 그냥.
아, 아, 나중에 불렀구나. 뭐야? 누군가 보안 화물을 파괴했습니다라는데요?
어.
와, 잠만. 얘네 보트도 타 설마? 님, 얘네 보트도 타요. 조심해요. 아, 얜 또 왜 이렇게 빨라?
오케이. 하나 터트렸고. 멀리 있는 거 터트리면 된다. 가자. 이제 세 개 남았다.
아, 다른 플레이어 밑에 있을 때는 테러바이트가 안 된다네.
오케이, 끝.
달려.
와, 근데 아까 전에 생각해보면은 여기 나와서도 문제야.
네, 맞. 아,
가져, 가져. 가져, 가져.
아까 이쪽이었나?
유턴, 유턴.
턴.